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기초 강의로 24년을 보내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준비해 보았습니다. 우리 계속 우리 기초반에서 한 거 뭐죠? 도도주법이에요. 근음을 치는 거요. 제가 좀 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왼손을 이렇게 치니까 붙잡아 주니까 굉장히 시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적당히 하나, 둘 반에서 슬쩍 띄워주세요. 이런 식으로 뛰세요. 소리가 그게 더 듣기는, 왜냐하면 이게 단음을 치잖아요. 여기서 만약에 딴다 단단 다라라 단다 이렇게 치면은 그것도 괜찮은데요. 그래서 조금 그렇게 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왼손은 하나, 둘, 셋 그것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 중간에 그 세 박째 박째 G라는 코드를 넣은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되시면 하나, 둘, 셋 요거 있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적어 놓은 거고요. 맨 처음에는 무조건 도, 도, A, 도, A 마이너 무조건 근음만 치죠. E. 네. 그리고 여기에 나온 손가락 번호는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주시고요. 저는 또 이대로 치지는 않아요. 제가 손가락을 뭐 저도 어떻게 치는지 그냥 몰라요. 자연스럽게 가고 또 화음을 칠 때 틀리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고요. 왼손 이게 지금 세 뒷단음표가 나왔다는 거는요. 이 세 뒷단 뭐 빠바바밤 할 때 이거 빠바밤 이 세 개가 한 박이잖아요. 그럼 여기에 4분음표는 이 세 개를 품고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딴 이것도 딴 따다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말고요. 악보는 지금 저기 3대 1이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3연음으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따라라 이렇게 부드럽게, 그러니까 딴 따단 이렇게 날카로운 게 아니고요. 그리고 이거 도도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 따다다 따 따따다다 딴 이렇게 약간 민요풍이죠. 그래서 너무 빠르지 않게 여러분들이 치시는 게 연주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그거는 설명만 해도 제가 이거를 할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그냥 뭐 한번 같이 보죠. 도, 도, 아, 이게 자꾸 벗겨질라. 이런 3년은 치고 나서 미래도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죠. 따라라. 그 다음 음을 봐야 돼요. 네, 아주 간단하게 치면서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곡이에요. 이게. 그래서 기초분들이 칠 수 있게 했는데요. 어쨌든 그 다음에요. 여기서 G7인 경우 그럼 치고 싶으면 이렇게 했다가 하나 둘 셋 세븐음 치면 돼요. 여기서도 음 하나 들어갈 수는 있죠. 경가음 시가 있죠. D. 여기에서는요 또 이렇게 해서 도 시예요. 그래서 A, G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런데 하나 하고 여섯 솔 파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, 근데 랄라를 치면 음은 안 예쁜데 제가 그냥 쉽게 그린 거예요. 그냥 도, 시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걸 작게 쳐요. 그냥 차라리 이 솔을 치면 좋겠는데요. 이렇게요. 근데 약간 차이 있죠? 또 세븐 쿵짝. 이렇게 해서 끝나는데요. 거기서 도시 이렇게 할까요? 하나씩 세븐 네, 아주 간단하게 한번 우리가 또 이번 시간 공부해 봤습니다. 제가 지금 기초반에서 도도주법, 쉬운 기초곡 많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댓글 달으신 우리 구독자님이 생각나요. 그래서 제가 당분간 또 많이 지금 도도주법 여러분들 확실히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조금씩 껴들어가기 시작할 거예요. 158로. 그래서 조금씩 잘 따라와 주세요. 그럼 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